안녕하세요, 새총살입니다. 이번 시간은 라이터 샷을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그 앞에 보이실 주문할게요. 라이터가 있고 뒤에는 초를 켜놨습니다. 초 보이시나요? 초를 켜놨고 저기 한 십 미터 조금 넘는 거리에서 새총을 쏠 거예요. 쏴서 어, 라이터가 터지면서 위에 있는 풍선까지 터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는데, 조금 어, 환경이 좀 지저분하더라도 이해해 주시고, 어, 이거는 제가 이렇게 지저분하게 한 건 아니고요. 우선 한 십 미터 거리에서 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쏠 새총은 제 거 주력 새총 티티에프 핀고정 새총으로 한번 쏴볼게요. 어, 저도 처음 해보는 거라 터질지 안 터질지는 모르겠어요. 터졌으면 좋겠네요. 보시죠. 아쉽게 풍선은 터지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풍선은 여기서 터치도록 하겠습니다. 라이터만 터졌지. 아쉽게 풍선은 터지지가 않았네요. 그래서 풍선은 제가 다시 터쳤습니다. 풍선이 너무 높이 있었나 봐요. 오늘 영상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아까 처음 쐈을 때는 풍선이 안 터졌어요. 라이터만 터지고 좀 아쉽기도 해가지고 아, 다시 도전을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어, 앞에 아까 똑같은 위치에 근데 풍선이 조금 더 내려왔어요. 아까 어, 라이터가 터지면서 불이 위로는 안 올라가는 것 같아 가지고 살짝 내렸습니다. 한번 보시죠. 풍선이 금방 떨어져 가지고 다시 설치했어요.
풍선이 터졌습니다. 어, 촛불은 그대로 있고요. 어, 오늘 샷 잘 된 것 같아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